우리가 알던 초록별 지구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People who don't see that are totally blind, I mean, a sort of.
그 변화는 점점 빠르고 거세게 이 땅의 모든 생명체를 뒤흔듭니다.
Eine sehr äh, dramatische Situation, äh, die wir so bisher nicht gekannt haben, äh, weil es eben auch Wälder betrifft, die eigentlich stabil sind äh, und wo man nicht damit rechnen konnte, dass diese Wälder auch gefährdet werden.
앞으로 삼분의 일이 더 사라질 위기에 놓여 있는 게 지금 실제입니다.
인간이 초래한 이 재앙에서 어떻게 인간이 예외일 수 있을까요?
집에 불이 확 덮쳐버리는 거라. 그래서 아, 이게 이제 죽는 거구나.
And, and ultimately, I mean, sort of, we may also be part of the mass extinction at one stage.
이미 시작돼버린 재앙과 그 징후들. 숲은 온몸으로 위기에 맞서고 있습니다. 이 시대, 우리 숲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까요? 한반도를 덮친 기후위기, 우리 산림의 오늘을 짚어봅니다. 여기는 제주도 서귀포, 우뚝 솟은 산방산 앞 용머리 해안입니다. 용머리는 제주에서 가장 오래된 화산체인데요. 해안 탐방로를 따라가면 백만 년 전 만들어진 독특한 지층 구조를 볼 수 있습니다. 이 풍경을 좀 더 눈에 담고 싶지만 아쉽게도 이젠 여기서 나가야 합니다. 물이 차오르고 있으니까요.
그 해수면이 상승한 것을 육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곳이 이곳이에요. 여기 옆에 이제 해녀 할머니들도 계시고 저희 이곳이 고향인 선생님이 계세요. 어, 어릴 때는 만조 때가 돼도 요 해안을 요렇게 따라서 들어갈 수 있을 정도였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물이 많아질 줄 몰랐다고 얘기하셔요.
실제로 제주의 해수면은 급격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관측이 시작된 천구백육십팔 년보다 이십이 센티미터 올랐습니다. 탐방이 통제되는 날도 많아졌습니다.
십 년 전에는 일 년에 한 이백십사 일 정도가 들어갔는데 십 년 후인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에는 탐방 일수가 종일 탐방 가능한 날이 사십이 일밖에 안 되더라.
백만 년 전 만들어진 제주의 해안이 불과 수십 년 만에 가라앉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세계 산림총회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기후위기로 산림에 대한 관심이 고조된 만큼 역대 최대의 규모로 개최됐죠. 기후변화와 생물 다양성은 중요한 화두였는데요.
Biodiversity is found in forest. Forests provide food, medicine, wood, fuel, and recreation.
Very important for the economy.
여기서 우리는 사뭇 두려운 현실을 체감했습니다.
And if you want to survive the, the sixth uh, mass extinction that, that we have created, uh, we need to do something.
여섯 번째 대멸종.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대멸종의 시대라는 겁니다. 대멸종이란 지구상 생물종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한꺼번에 멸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지구에선 지금까지 다섯 번의 대멸종이 있었고 다섯 번째 대멸종으로 공룡이 사라졌습니다.
And currently we are in the beginning of the sixth mass extinction, and this one has been triggered by human. Uh, so we have more than one million species that are at risk to disappear. And, and ultimately, I mean, it's sort of, we may also be part of the mass extinction at one stage.
지난 여름 우리는 재앙의 서막을 마주했습니다. 수도권을 덮친 폭우, 변화무쌍한 자연 앞에서 우리가 쌓아올린 화려한 문명과 시스템은 무력했습니다. 서울엔 하루 이백 밀리미터의 비가 쏟아지던 그 시각, 남부지방은 상황이 달랐습니다. 겨울엔 말 그대로 비가 한 방울도 안 왔습니다. 봄에도 비다운 비가 오지 않았죠. 평년에 비해 비가 반의 반도 안 내리니 댐의 저수율은 십오 퍼센트가량 낮아졌고 강은 녹조가 가득 들어찬 죽음의 강으로 변했습니다. 통상 사막의 한 달 평균 강수량이 이십 밀리미터, 사막보다 메마른 반년을 보낸 겁니다.
기후변화라 함은 장기적인 지구온난화도 포함이 되지만 이상기온, 그러니까 극심한 가뭄, 이상기온의 발생 빈도와 그런 강도의 증가도 저희 기후변화 안에 포함이 되거든요.
The temperature that was supposed to be, uh, uh, under one point five degrees Celsius has already been reached, and the, the land surface temperature is already, uh, one point five degrees Celsius. You can see more and more, uh, catastrophic events like uh, wildfire, thunderstorm, cyclones, all, all this. And then based on the latest U N report, this is only going to increase. So if we, if we want to, uh, to live in a world that, that is still livable for us, we, we need to do something about it. If, if you look at the temperature.
사실 우리나라의 기후변화는 다른 나라에 비해 더 빠르고 거셉니다. 세계 평균 기온이 과거 백 년간 영 점 칠사 도씨 오를 때 우리나라는 일 점 칠 도씨가 올랐습니다. 바다는 더 심각합니다. 세계 평균 표층 수온이 영 점 육칠 도씨 오르는 동안 우리나라 바다는 이 도씨가 올랐습니다. 이런 현실을 누구보다 실감하는 건 농민들인데요. 제주 서귀포에서 나고 자란 김정임 씨. 평생 농사를 지었고 땅은 늘 정직하게 땀의 대가를 돌려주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자연이 낯설어졌답니다.
김매는 값은 한 푼도 못 건지고 씨값도 못 건졌지. <laughs> 장마가 또 그때 당시에는 워낙 빨리 왔잖아요. 한, 한 이십 일 이상 그 장마가 빨리 오면서 딱 수확할 시기에 장마가 시작돼 버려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처음엔 그저 그해의 불운으로 여겼죠. 몇 년째 상황이 반복되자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올해만 해도 또 워낙에 가뭄이 길어졌고, 그리고 또 이제 비가 왔다면 한꺼번에 막 쏟아지니까 있던 작물들이 이제 견뎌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기후위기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사람도 느끼는 변화를 생물이 모를 리 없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봄, 전국을 덮친 꿀벌 실종 미스터리. 병해충으로 죽었다면 사체라도 있어야 할 텐데 흔적도 없이 사라졌으니 귀신이 곡할 노릇이었습니다. 사십삼 년간 양봉에 종사한 한국양봉협회 윤화연 회장에게도 이번 일은 큰 충격이었습니다.
작년 가을까지 십일월 달까지 멀쩡했던 벌들이 이렇게 한꺼번에 없어진다는 것은 이건 저로서는 이해가 안 가요. 한 농가에서 막 삼백 통, 오백 통씩 한 마리도 없이 벌들이 사라진 현상은 저 경험으로는 처음입니다.
원인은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윤 회장은 달라진 기후가 꿀벌을 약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벌은 아주 소가축이거든요. 아주 소가축. 대가축은 어지간히 기후변화가 와도 이겨나가는데 이 곤충은 날씨가 따뜻하니까 좋다고 밖에 나갔다가 구름이 끼거나 찬바람이 싹 불어버리면은 십 도 이하가 되면은 벌들이 움직이지를 못해요. 그래서 집으로 귀손을 못하는 겁니다. 그런 현상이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초순경에 심했지 않았는가.
지난 봄 실종된 벌은 전국적으로 대략 오십만 군, 약 백억 마리입니다. 직접적인 피해 규모는 천억 원에 달합니다. 초여름밤, 멸종위기 동물을 만나러 습지를 찾았습니다. 소리만 들어도 알 것 같은 그 주인공, 네, 바로 개구리입니다. 개구리는 오월부터 논이나 작은 습지에 모여들어 짝을 찾기 위해 울어대는데요. 이 녀석은 한국 산개구리, 산림과 가까운 논에서 관찰되는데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우리나라 고유종입니다. 작은 몸집이 앙증맞은 이 녀석은 수원 청개구리, 멸종위기 일 급입니다. 이렇게 별을 꼭 붙잡고 우는 것이 특징이죠. 울음소리도 참 독특한데요. 그 유명한 청개구리입니다. 원래 청개구리와 참개구리는 우리나라 어디서든 보이는 흔한 동물이었지만 이들조차 국가 적색 목록에 올랐습니다. 들으셨나요? 풀벌레 소리 아니고 금개구리 소리 맞습니다. 개구리마다 이렇게 다른 소리를 낸다니 자연이 빚어낸 다채로운 변주에 새삼 경이로워지는데요. 개구리들의 이 멋진 울음을 언제까지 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개구리 같은 양서류가 살기에 상황이 점점 더 나빠지기 때문입니다. 올해 이렇게 올챙이가 된 개체는 운이 좋았는데요. 오락가락하는 겨울 날씨로 개구리가 봄이 온 줄 착각하고 일찍 깨어나면서 얼어 죽는 일이 허다했습니다.
제 시기에 깨어난 개구리들도 극한의 가뭄을 견뎌야 했습니다.
올해 굉장히 가뭄이 되게 심했잖아요. 알과 이제 유생들이 이 웅덩이에 물이 말라서 죽는 경우를 심심치 않게 어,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더 문제는 뭐냐면 이러한 양서류는 집단으로 번식하는 행동학적 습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 웅덩이에 단 한 마리가 아니라 수십, 수백 마리의 어, 양서류들이 와서 번식을 하거든요. 말라 죽은 뭐 유생이나 알의 피해가 굉장히 심각하고요. 어, 이로 인해서 양서류들이 기후변화에 취약하게 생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간이 초래한 기후변화, 동물들은 영문도 모른 채 떼죽음을 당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양서류 칠천오백여 종 중에 사십일 퍼센트가 멸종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파충류나 조류에 비해서도 개체수 감소가 뚜렷합니다.
예, 이 지도는 한국 꼬리치레 분포 예측 모델인데요. 현재 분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로 강원도와 지리산 주변처럼 산림지역에 서식하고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지도는 현재 수준 그대로 이산화탄소를 배출했을 때 이천백 년경에 한국 꼬리치레 도롱뇽의 분포 예측 범위가 사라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양서류는 이제 생물 다양성, 보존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분류군입니다. 만약에 지구상에서 양서류가 사라지게 된다면 양서류를 먹이원으로 이용하는 조류나 포유류도 같이 개체수가 감소하게 되고요. 모기와 파리와 같은 해충들이 증가해서 우리 사람들도 굉장히 살아가기 어렵게 됩니다.
양서류의 멸종은 생각지 못한 부메랑이 되어 우리 인간에게 돌아오게 될 겁니다.
People who don't see that are totally blind, I mean, a sort of. And well, we will be uh, an endangered species. I mean, probably uh, not everyone uh, will die, but there will be a collapse of the civilization like, like, like we know it.
과거에 이런 온난화 현상이 없었냐? 아, 있었습니다. 걱정하는 것들은 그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거죠. 그 자연계에 적응할 수가 없어요. 사실 기후변화 문제를 사람들 지구를 구하자고 얘기하시는데 지구를 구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구하는 거예요. 우리 인류의 문명을 구하기 위해서 하자는 거예요.